레전드 트레일 이십일 킬로미터 도전 청계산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청계산에 왔습니다. 인덕원역 쪽에서 이 청계산 쪽, 의왕 쪽에서 청계산 올라갈 예정인데요. 생각보다 그렇게 춥지 않아요. 어, 오랜만에 왔어요, 청계산은. 그래도 바람이 없어서 걸을만 합니다, 아직은.
청계산은 이정표가 잘 되어 있어서 길을 물어볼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의 신발은 노스페이스. 이게 굽도 있고 쿠션이 좋아서 등산도 좋고 어디 그냥 평지 걸을 때도 너무 좋아요. 잠깐 앉아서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커피 안에 나무 이 줄기가 보이네요. 조금 쉬었다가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이수봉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게 오르막입니다. 오르막. 비탈에 서 있는 나무들. 그래도 날씨가 안 추워서 어, 등산하는데 괜찮아요. 언니는 오늘도 힘겹게 굉장히 힘들어하는데요. 그래도 조금만 더 올라가면 능선이니까 조금 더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오늘은 스틱을 사용해서 걷고 있습니다. 어, 이수봉, 국사봉까지 갔다가 내려가려고 합니다. 그래도 임도보다는 이런 등산로를 걷는 게 훨 재밌어요. 저희는 지금 청계사에서 올라왔고요. 어, 이수봉 쪽으로 갔다가 국사봉까지 가서 어, 능선을 좀 타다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의자가 보이면 일단 쉬었다 갑니다. 언제 또 의자가 나타날지 몰라서 잠시 쉬었다가 갈게요. 언니가 많이 힘들어 합니다. 얼마 안 올라온 것 같은데 여기 나무 그림자가 있어요. 이렇게. 이게 나무의 뿌리 같은 느낌? 어, 날이 너무 포근해졌어요. 다 풀렸나 봐요, 추웠던 거. 이수봉에 올라왔습니다. 오백사십오 미터. 한 1시간 올라온 것 같고요. 청계사에서 어, 이수봉까지 한 시간 정도 걸었고요. 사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매봉으로 가는 길이고요. 이번에 좀 뛰어보겠습니다. 능선이라 충분히 뛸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너무 무리하면 안 되니까 처음이니까 좀 오빠 <laughs> 오르막은 낚시고리로 뛰라고 했는데 낚시고리가 되는지 모르겠네요. 추우니까 텐트에서 식사하시나 봐요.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텐트에서.
능선에서는 뛰어야 시간을 단축할 수 있기 때문에 뛸 수 있을 때 뛰어야 됩니다. 어, 언니도 뛰어오고 있습니다. 웬일 웬일. 정상에서 오뎅 하나 먹습니다. 이렇게 오뎅 파시는 분이 계시고요. 저희는 이제 국사봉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 이수봉에서 국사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소나무가 구렁이 같아요. 구렁이. 드디어 국사봉에 올라왔습니다. 와, 좀 힘들었는데요. 그래도 온 보람이 있습니다. 지금 해가 떨어져가지고 살짝 추워지기 시작하는데 여기 국사봉에서 바라본 청계산 풍경입니다. 자, 우리 언니 완전 무장했어요. 그럼 내려가서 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 언니가 가다가 모래에 쫄쩍 미끄러져서 주저앉았습니다. 아이고, 혼자 일어날 수 있겠죠? 잉? 아이고. 어떡해. 내려갈 때는 저도 이 스틱을 이용해서 어, 네 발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엉덩이 좀 털어야 될 것 같은데 다시 힘을 내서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다행이에요. 음, 이, 이만하길 다행입니다. 어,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계곡물인데 너무 맑고 깨끗해요. 저희는 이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어, 내려오는데 한 이십 분 걸렸고요. 전력 질주해서 내려왔습니다. 이제는 요 데크길을 따라서 내려가면 그 브런치집이 하나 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어, 저녁이지만 이제 저녁 겸, 어, 브런치 즐거운 산행이었습니다. 겨울 물소리 가득한 청계산입니다. 고요합니다. 이제 다 내려왔고요. 오늘 등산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어, 많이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카페에 와가지고 지금, 어, 주문했어요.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잘 먹겠습니다.